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던 그날 우리는 종말을 맞이했다. 수천 년을 쌓아올린 수성계의 모든 영광이 단 한 번의 대재앙 앞에서 먼지처럼 사라져버렸다. 이것이 끝이란 말인가?
아니, 나는 이 결말을 인정할 수 없다. 내 육신이 불타 없어질지라도 내 금단을 태워 시간을 되돌리겠다. 100년 전으로 돌아가 이 썩어빠진 운명을 내 손으로 다시 쓰리라.
거대한 빛의 소용돌이가 세상을 집어삼켰다. 그리고 눈을 떴을 때 멸망의 불길은 온데간데 없고 익숙하면서도 그리운 아침 안개가 산봉우리를 감싸고 있었다.
이 공기, 이 미약한 연기, 틀림없어. 이곳은 청운문 외문 제자 숙소다. 내 손이 이렇게 작아졌다니 정말로 100년 전 내가 가장 나약했던 시절로 돌아온 것인가?
기억났다. 오늘은 바로 외문 비문 대회가 열리는 날이었지. 과거에 나는 여기서 진호에게 처참하게 패배하고 평생을 절름발이로 살 뻔했다. 하지만 이번 생은 다를 것이다.
외문 제자들이 연무장으로 모여들고 있었다. 그들의 눈에는 긴장감과 야망이 서려 있었지만 그 누구도 평범한 제자 백운이 괴물로 다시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어이, 백운, 쥐새끼처럼 숨어있지 말고 썩 나오시지. 오늘 비무대회에서 내 검이 네 녀석의 뼈를 부러뜨려 주길 기다리고 있으니까 말이야. 하하하.
진호, 전생에 나를 짓밟았던 놈, 지금 보니 그저 하루 강아지에 불과하구나. 네 놈의 검법은 허점투성이다. 단 일격이면 충분해.
백운 오라버니 조심하세요. 진호 선배는 얼마 전에 연기기 우성을 돌파했다고 해요. 무리하지 말고 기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치면 안 되잖아요.
걱정 마라, 수민아. 연기기 오성? 그런 건 내 눈에 먼지보다 못한 수준이다. 오늘 네가 보게 될 것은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마침내 비무대회의 북소리가 울려 퍼졌다. 거대한 경기장 위로 긴장감이 감돌았고 수많은 관중들이 숨을 죽인 채 두 사람의 대결을 지켜보고 있었다.
죽어라, 화염참! 내 검에 불타 재가 되어라, 백운! 내 놈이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내 상대가 될 리 없지.
속마음, 느려. 너무나도 느려. 전생에 나는 이런 공격에 당했던 건가? 고작 이런 풀꽃놀이 수준의 기술로 나를 위협하려 하다니 가소롭군.
물러가라! 내 놈의 불꽃은 내 손바닥 안에서 꺼질 운명이다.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경기장의 바닥이 갈라졌다. 자욱한 먼지 속에서 날아간 것은 백운이 아니라 자신만만했던 진호였다. 관중석은 순식간에 침묵에 빠졌다.
말도 안 돼. 내 화염참이 고작 장풍 한 방에 막혔다고. 너는 대체 정체가 뭐냐? 방금 그 힘은 연기기 수준이 아니었어.
지금 네가 걱정해야 할 것은 내 정체가 아니라 네가 감당할 수 없는 상단을 건드렸다는 사실이다. 굴복해라. 그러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그 시각 경기장을 멀리서 지켜보던 한 여인이 있었다. 청운문의 장로이자 천재라 불리는 연화. 그녀의 눈빛이 호기심으로 반짝였다.
흥미롭구나. 분명 외문 제자일 뿐인데 방금 그 기술은 천공장? 저건 수백 년 전에 실전된 고대 무공이 아닌가? 저 아이 비밀이 많아 보여.
시선이 느껴진다. 아마도 연화 장로겠지. 그녀의 눈에 띄는 것은 계획의 일부다. 이제 곧 금지된 동굴에 들어갈 명분이 필요하니까.
그날 밤 백운은 모두가 잠든 틈을 타 뒷산의 금지구역으로 향했다.
그곳에는 미래의 그가 대재앙을 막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천기경이 숨겨져 있었다.
이 결계, 전생의 나였다면 뚫는데 10년은 걸렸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해법을 알고 있지. 파진결, 열려라!
동굴 안은 차가운 냉기와 함께 신비로운 푸른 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짐승의 낮은 울음소리가 침입자를 경계하고 있었다.
나왔구나, 한빙수. 천기경을 지키는 영수. 미안하지만 너와 놀아줄 시간은 없다. 내 위압감만으로 물러서게 만들어주마.
압도적인 영혼의 힘에 눌린 괴수는 꼬리를 내리고 어둠 속으로 도망쳤다. 백운의 앞에는 이제 고대 유물 천기경만이 영롱한 빛을 내품고 있었다.
드디어 손에 넣었다. 이것만 있으면 내 수련 속도는 10배, 아니 100배는 빨라질 것이다. 이제 육체를 단련하고 내공을 쌓을 차례다.
잠깐, 그 물건은 함부로 손대서는 안 되는 물건이다. 외문 제자가 어찌 이곳에 들어왔으며 그 거울의 가치를 어떻게 알고 있는 것이냐.
연하 장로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거울을 취한 것은 문파를 위함입니다. 다가올 재앙을 막으려면 이 정도 힘은 필요하니까요.
재앙이라고? 건방지구나. 네가 무슨 예언자라도 된단 말이냐. 당장 그 거울을 내려놓고 항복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 검이 용서치 않을 것이다.
속마음, 그녀와 싸워서 이길 수는 없다. 아직은 무리야. 하지만 설득할 방법은 있다. 그녀가 오랫동안 해결하지 못한 심화를 치료해준다면.
장로님, 매일 밤 단전에서 타오르는 고통 때문에 잠들지 못하시죠? 제가 그 고질병, 음한지막을 치료할 방법을 알고 있다면 저를 믿으시겠습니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지? 내 병은 문파의 장문인조차 모르는 비밀이다. 너 정체가 뭐냐? 평범한 제자가 아닌 게 확실하구나.
저는 그저 문파를 지키고 싶은 제자일 뿐입니다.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그러면 장로님의 병을 고치고 청원문을 천하제의 문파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연하는 혼란스러웠지만 백운의 눈에서 거짓을 찾을 수 없었다. 그렇게 백운은 외문 제자에서 단숨에 장로의 직속 제자가 되는 파격을 이루어냈다.
우와, 백운 오라버니가 연화장로님의 제자게 됐다고요? 진짜 대단해요. 이제 우리랑은 완전히 다른 세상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부럽다.
운이 좋았을 뿐이야. 장로님의 눈을 속인 게 분명해. 하지만 두고 봐라. 내일 있을 내문 진급 시험에서 내 실력을 다시 증명할 테니까.
시간이 흘러 내문 진급 시험 당해 백운은 천기경의 힘을 흡수하여 이미 골격이 바뀌고 내공이 환골탈태한 상태였다. 그의 기운은 이미 또래를 초월했다.
몸이 가볍군. 축기계 초기까지 단숨에 돌파했다. 이 정도면 이번 시험은 어린애 장난이나 다름없어. 이제 진짜 적들을 끌어낼 때다.
백운아, 이번 시험에는 다른 문파의 손님들도 참관한다. 특히 천마신교의 사절단이 와 있어. 그들의 기운이 심상치 않으니 조심해야 한다.
천마신교? 그들이 벌써 움직이기 시작했나요? 걱정 마십시오, 사부님. 그들이 무슨 꿍꿍이를 가지고 있든 제가 모두 부숴버릴 것입니다.
시험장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검은 로브를 입은 천마신교의 무리들 사이에서 유독 압도적인 살기를 내뿜는 한 남자가 걸어나왔다.
크크크, 청운문의 수준이 이 정도라니 실망이군. 이곳에 천재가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다들 쓰레기뿐이야. 안 그런가?
뭐? 뭐라고? 감히 우리 분파를 모욕해? 내가 상대해주마. 어디서 굴러먹던 뼈다귀인지는 몰라도 내 검맛을 보면 후회할 거다.
시끄러운 파리가 있군. 혈마수, 사라져라.
단일격이었다. 청운문의 유망주였던 진호가 손가락 하나에 나가 떨어졌다. 공포가 경기장을 지배했고 아무도 나설 엄두를 내지 못했다.
남의 잔치에 와서 행패가 심하군. 천마신교의 예법은 배운 적이 없나 보지. 내가 친히 가르쳐줘야겠군.
후어? 제법 괜찮은 눈빛을 가진 놈이 있군. 내 놈은 조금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 내 이름은 천마. 너를 죽일 사람의 이름이다.
젊은 시절의 천마, 100년 후 마귀의 교주가 되어 세상을 피바다로 만들 놈이다. 여기서 싹을 잘라버려야 해. 전력을 다한다.
받아라! 뇌룡 승천! 하늘의 뇌전이여, 저 사악한 기운을 멸하라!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이 정도는 돼야 죽이는 맛이 있지. 마신강림!
두 힘이 충돌하자 경기장 정체가 진동했다. 빛과 어둠이 뒤섞여 폭발했고 관중들은 눈을 뜰 수조차 없었다. 이것은 제자들의 싸움이 아니었다.
백운, 저 아이가 언제 저런 경지에 올랐단 말인가? 저건 축계기를 넘어선 힘이야. 내가 가르친 적 없는 무공들을 사용하고 있어.
끝이다. 천기경 제1식 시간의 감옥 멈춰라.
뭐야, 몸이 움직이지 않아. 이건 무슨 요술이냐? 와!
네 놈의 패배다. 당장 꺼져라. 다음에 내 눈에 띄면 그땐 목을 베어버릴 것이다.
이겼어! 백운 오라버니가 저 괴물을 이겼다고요. 만세! 우리 문파의 영웅이에요.
그날 이후 백운의 이름은 천하에 울려 퍼졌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진정한 적들은 아직 어둠 속에 숨어 있었다.
천마를 쫓아냈지만 역사가 바뀌기 시작했다. 원래라면 그는 10년 뒤에나 나타났어야 해. 내가 개입함으로써 미래가 더 예측 불가능해졌어.
그리고 백운이 보지 못한 곳에서 운명의 수레바퀴는 또 다른 괴물을 깨우고 있었다. 100년의 시간을 거슬러 온 것은 백운 혼자이었을지도 모른다.
누구냐? 거기에 누가 있는 거지? 설마 너도 돌아온 것이냐?